요즘 세상에 이런 부모가 아직도 존재한다고? 어떤 이십 대 초반 여성이 올린 글이었다. 자기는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에서 컸는데 엄마가 무계획적으로 소비하는 탓에 경제적으로 늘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했다. 뭐 돈이 있으면 계획적으로 써야 하는 게 당연한데 이 엄마는 그냥 눈앞에 뭐가 보이면 그때그때 덜컥 사버린다고 한다. 한 번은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가진 돈 다 털어서 삼백오십만 원짜리 중고차를 사왔다고 한다. 근데 그 차? 딱 석 달 타고 폐차. 수리비가 감당이 안 되니까 그냥 버렸다는 거다. 당연히 월세, 공과금 다 연체되고 초등학생이었던 딸은 몇 달 동안 고생을 했단다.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한다. 갑자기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실내 자전거를 사오고 갑자기 인테리어 바꾸겠다고 소파를 사오고 지인들 앞에서는 호탕한 척하면서 삼십만 원짜리 고깃값을 통 크게 계산한다고 한다. 이유가 뭔 줄 아나? 한 번씩 이렇게 쏴야 주변에서 무시를 안 한다. 아니, 여유 있는 집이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에서 이런 식이면 진짜 딸 입장에서는 속이 터지지 않겠나. 근데 더 황당한 건 따로 있었다. 이 엄마, 딸한테 돈 많은 남자한테 들이대라고 강요한단다. 지금 딸이 스타트업에서 사무보조로 일하고 있는데 회사 사장이 삼십 대 후반의 미혼이란 걸 알고는 딸한테 사장 꼬셔보라고 종용한 거다. 딸이 나이 차이도 많고 서울대 출신의 능력 있는 사업가가 자기 같은 여자를 왜 만나겠냐고 하니까 엄마가 대뜸하는 말이 덮치면 안 넘어올 남자 없다. 일단 임신부터 해라. 와, 이거 실화냐? 더 가관인 건 엄마랑 병원에 갔다가 의사가 자기 딸을 쳐다봤다고 의사가 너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다. 한번 꿰어봐라라고 했다는 거다. 딸이 뭐 헛소리냐고 하니까 엄마가 오히려 답답해하면서 내가 내 나이면 능력 있고 돈 많은 남자 백 명은 꼬셨겠다라고 했단다. 여기서 끝이 아니다. 딸이 대학을 늦게라도 가보려고 오십만 원씩 저축을 하고 있는데 엄마는 대학 나와봤자 취직도 안 되는데 돈 아깝다고 타박까지 한단다. 거기다 저축을 왜 하냐. 쓸 돈도 없는데라고 투덜대기까지. 딸이야 엄마 인생을 생각하면 불쌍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기 인생도 엄마 때문에 망가지는 것 같다고 절규했다. 나는 이 글을 읽으면서 도대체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어야 할지 모르겠더라.